어, 조야다. 조르아. 그 다음에 나노스,
自己紹介ね。
유라,
はじめまして。
안젤,
はじめまして。
찬드라,
私はそこのキュートな僕。
에호. 오성 뭐 나온 거야 도대체?
勘違いしないでよね。
타이니. 어, 잠깐만, 이거 뜨는 거 본, 아, 와타리.
俺に何か用か？
와타리. 어.
言えよ。誰をバラバラにしてほしい。
일단 처음에 오성 하나. 그것도 와타리. 두 번째 갑시다. 두 번째. 아, 또 오성이네. 아, 이번에도 오성 한 개.
結社に信念。
나이즈.
道に迷いましたか？
어, 블랑.
ハロー、東部だよ。
도브.
はじめまして。
에이미.
エイミー。そこのキュートな僕。
에호.
はじめまして。私はちゃん。
コマンド検証合格。
어, 리리암이다.
俺はすく。
아, 타키? 어?
なんか用か、小僧。
신캐잖아?
くだらねえ依頼は勘弁しろよ。
어.
何でも屋でも時間には限りがあるから、仕事 は選ばねえとな。
오, 아저씨 멋있게 생겼어. 어.
結社に信念に。
<laughs> 멋있게 생겼어. 어. 좋아요. 일단, 일단 타키 하나 먹었습니다. 아, 네. 지금 타키 먹으려고 이걸 하는 게 아닌데. 자, 세 번째 갑시다. 세 번째. 어? 자, 육성. 육성 하나에 오성 하나 좋다.
はじめまして。
아, 일단 에이미.
勘違いしないでよね。
타이니.
そこのキュートな僕。
에호.
そこのキュートな僕。
에호.
조무.
野生の新し
小さき種たちよ。
자, 과연? 어? 아, 엘씨. 아, 근데 엘씨도 하, 이때까지 없어가지고 있으면 필요한 거긴 했는데, 했는데.
私はエルス。勘違いしな いで よね。
갑자기 저렇게 나오고 좀 당황스럽네. 미아? 아, 미아.
もうちょっとこちらへ来て。
아, 인생 미아!
はじめまして。私はチャンドラ・セカール。
아, 일단, 아, 일단 애쉬도 없었으니까. 음. 아, 없는 것보다 있는 게 좋지. 마음에 듭니다. 괜찮아요. 만만치 않군 히로. 자, 네 번째 갈게요. 네 번째. 아, 또 오성이야?
国境パトロール隊の。
미아.
私はカフカ。私。
타키. 아, 얘, 얘 돌파하면 되겠다.
なんか 用か、小僧。
そこのキュートな僕。
아,
僕はシルバー。
ハロー、ドーブだよ。
おお、巨像の兄貴。
絶対のプロ、ラビ参上。はじめまして。あなたが噂の冒険者さんですか？
일단 타키 하나 더 나온 건 좋다. 이왕, 이왕 먹을 거면 식혜 먹어야지. 하, 다섯 번째인가? 가자. 히로 하나만 주세요, 히로. 아! 아, 보라색. 아, 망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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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운이 쪽 빠지기 시작한다.
あんたが巨像の管理人か。僕はシルバー。
ダメダメ。
うん。自己紹
野生の新
はじめまして。エイミーは。
お初にお目にかかります。
はじめまして。
旅の終点は迷路。
道に迷いましたか？私。
원래 이렇게 오성도 안 나오는 건 좋은 거 한번 나오려고 재물을 바친 겁니다. 그럴 거야. 아직 세 번밖에 더 못하는데. 세 번? 제발 세 번 안에 히어로 하나만. 자, 육성! 제발 너에게 닿기를!
ハロー、ドーブだよ。
아, 긴장된다. 제발 너에게 닿기를.
はじめまして、エイミーは
紙とペンで影の街。
ここに研究価値。うわー、信じらんない。
旅の終点は迷路。
葉や花びらでも敵を倒、葉や花びらでも 敵を倒せ ま すか？
아, 긴장된다 진짜. 왜 이렇게 안 나와? 육성. 자, 떴다. 자, 뭐냐? 아, 빅토리아? 아, 아, 얘도, 얘도 없는, 없는, 없는 캐긴 한데, 아, 갑자기 누나가 갑자기 거기서 왜 나와?
誰もが血 と中に自 分だけの感情と記憶を持って いるもの。
あんたが巨像の管理人か。す
아, 히로인 줄 알았는데. 아, 빅토리아 누나구나. 아, 그래. <laughs> 당황스럽네. 오케이. 아직, 아직, 아직 두 번 남아있어. 간다! 아, 오성. 아, 오성. 어, 오성 두 개? 그래. 오성 두 개면 뭐, 나쁘지 않다.
道に迷いましたか？
뭘까요? 스칼렛. 어허.
私は墓所の森人。
あなたが噂の冒険者さんです。人生があなたに与えるものは。
어, 나딘. 너는? 타키? 어, 타키 사, 타키 세 마리째.
なんかよくあんのか。
어.
く
私はカフカ。私に。
はじめまして。あま。
おお、巨像の兄貴。
아, 이제 한 번 남았는데.
おお、巨像の兄貴。ここ。
ヤッホー、大陸最強のコンビ。
아, 타키든 타키 세 마리. 근데 뽑기 자체는 나-, 나쁘지 않게 되고 있는데. 뭐야. 어. 일단 가지고 있는 보석은 이게 마지막이고 이게 일곱 번째일 거예요 아마. 일곱 번째 갑시다.
아, 오성. 아, 괜찮아요. 이거 이벤트 기간 동안 어, 몇 번 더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ここに研究価値の
도루아,
僕はシルバ。
실바. 없는 애면 좋겠다, 얘도. 아, 레오나?
あなたはただ。
레오나는 있는데? 저런.
爆速の炎、劇場の嵐。俺は即。
うん。自己紹
北境パトロール隊の北境パトロール隊のダメダメ、勇気を出す。はじめまして、エイミーはこ
좋습니다. 아, 일단은 지금 보석으로 뽑을 수 있는 건 다 뽑았고요. 어, 이거 스물아홉 번, 서른 번 가능하니까 시로나 한번 노려봅시다. 시로나. 제발 시로나. 아, 오성.
爆速の炎、劇場の嵐。あんたが巨像の管理人か。
はじめまして、私はちゃん。あ
어, 밑에도 돌파 다 하겠네.
なたが噂の冒険者さんです。
ヤッホー、大陸最強のコン。
はじめまして、エイミー。うわー、信じらんない。
아, 후라드?
俺を訪ねてくるなんて思いも。
에에.
そう、私は砂漠を。勘違いしないでよね。サメや。
하, 일단, 일단 오성 하나. 좋았어. 나쁘지 않아. 자, 시로나, 시로나. 제발 시로나 주세요. 제발. 또 오성. 아,
言えよ。誰を。
あんたが巨像の管理人か。
ハロー、ドーブだよ。私はカフカ。私。
勘違いしないでよね。
爆速の炎、劇場の嵐。
없는 애면 좋겠다. 아, 레지나?
ああ、あんたか。
아, 처음, 처음 만났는데 내가 쟨데.
人生があなたに与えるものは。
<laughs>
あんたが巨像の管理人か。
아, 마지막 한 번에 시로나 나오면 좋겠다.
おお、 巨像の兄貴、ここ。
마지막 한번 가겠습니다. 와, 열 번에서 나쁘지 않게 뽑긴 했어. 아이, 오성. 에이.
ご招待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ここが巨像なの？ダメダメ、勇気を。ダメダメ、勇気を。
結社に信念。
葉や花びらでも敵を倒せ。
爆速の炎、劇場の嵐。
葉や花びらでも敵を倒せます。ここに研究価値の。
아, 와타리.
俺に何か言うか？
자, 이렇게 이제 모아놓은 걸로 칠월 달 동안 열심히 모아서, 어, 열 번에 뽑기를 했는데, 네, 히로도 실패했고, 네, 시로나도 실패했네요. 팔월 중순쯤에 한번 얘네들은 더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열흘 남아있으니까. 어, 그럼 다음에 또 봐요. 빠이!